메이저리그 전경기 리뷰를 한눈에 오늘의 엠엘비 이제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에서 만나보세요. 다저스가 올 시즌 운명을 건 샌디에고와 디비전 시리즈 오 차전 선발 투수를 드디어 발표했습니다. 과연 일본인 투수 야마모토가 선발로 나서 기대에 부응할 수 있을지에 대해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저스는 어제 샌디에고의 홈구장인 펫코파크에서 열린 내셔널리그 디비전 시리즈 사 차전에서 이 로버츠 감독의 이 절묘한 투수 교체와 함께 타선이 터져주면서 팔 대 영으로 대승을 거뒀습니다. 그러면서 시리즈 스코어를 이 승 이 패로 맞추고 이제 오 차전까지 이 승부를 연장할 수 있게 됐는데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사 차전이 끝난 뒤에 바로 다르비슈를 오 차전 선발로 내세운 샌디에고와 달리 다저스의 로버츠 감독은 오늘 팀 훈련이 끝날 때까지 또 오 차전 선발 투수를 확실하게 밝히지 않았었거든요.
아, 물론 방금 전 이 다저스는 오 차전 선발 투수로 이 야마모토를 기용하겠다고 밝히기는 했지만 이 오 차전 선발 투수로 이 처음부터 확실하게 야마모토를 예고하지 않았다는 거, 이건 뭐 역시 이번 시리즈에서 이 두 차례 불펜 총동원 작전이 적중을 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야마모토가 일 차전에서 삼 이닝 동안 오 실점으로 부진했기 때문에 야마모토에 대해서 확실하게 믿지 못한다는 거를 예, 알 수가 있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 야마모토 선수 몸값만 생각했을 때는 당연하게도 오 차전 선발 자신있게 내세워야 될 그런 선발이 맞는데요. 올 시즌 앞두고 십이 년 삼억 이천오백만 달러 초대형 계약을 통해서 메이저리그에 입성한 그런 선수입니다.
네, 삼억 이천오백만 달러가 우리나라 돈으로 했을 때는 거의 사천사백억 원에 육박하는 금액이거든요.
어휴.
그리고 이전 메이저리그 역대 투수 최고액인 게릿 콜의 구 년 삼억 이천사백만 달러를 넘어서는 메이저리그 역사상 투수, 어, 최고 금액 계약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물론 천구백구십팔 년생 아직 스물여섯 살로 젊은 나이이기 때문이기도 있고 거기에 일본 야구의 사이영상이죠. 사와무라상을 삼 년 연속 수상했을 정도로 리그를 지배한 투수는 맞지만 어, 그래도 이 메이저리그에서 공 한 번도 던져보지 않은 선수에게 이 정도 금액 너무 큰 오버페이가 아니라는 비판은 계속 있어 왔거든요.
음. 그렇죠. 야마모토 같은 경우에는, 어, 시범 경기에서 부진했을 뿐만 아니라 사실 이 서울 시리즈 이 사실상 개막전에서 일 이닝 동안 오 실점으로 강판되면서 야마모토에 대한 의심 어린 시선은 더 심해졌습니다.
그렇죠.
이후 미국으로 돌아와서 호투를 펼치긴 했습니다만 기대에 미치지 못한다는 평가를 받은 가장 큰 원인은 역시 첫인상 때문이 아닌가 싶어요.
그렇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사실 다저스가 올 시즌 야마모토에게 충분한 휴식을 줬었잖아요. 닷새 휴식이 보통 기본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칠월 중순 어깨 회전근개 부상으로 두 달가량 이탈하면서 야마모토 선수의 첫 시즌 아무래도 좀 합격점을 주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뭐 가을 야구 등판에서 만회를 할 수도 있었습니다만 이 샌디에고와의 일 차전에서도 삼 이닝 동안 오 실점으로 무너졌다 보니까 이 믿음을 받지 못하는 것도 어느 정도는 이해가 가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어쨌든 야마모토 선수 부상 복귀 이후 구월 네 경기에서 일 승 무패 십육 이닝 동안 평균 자책점 삼 점 삼팔을 기록했습니다. 볼넷 다섯 개만을 내주는 동안 삼진 스물한 개를 잡아냈으니까 표면적인 성적은 사실 나쁘지 않았습니다만 우려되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었거든요.
네, 바로 주무기인 splitter가 제대로 말을 듣지 않았다는 건데요. 야마모토는 뭐 구십오 마일 이상의 이 패스트볼과 splitter, 커브, 뭐 커터, 슬라이더 다양한 구종을 던지는 선수입니다만 기본적으로는 주무기인 splitter를 바탕으로 투구를 풀어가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 splitter의 컨디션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이 splitter가 살아나지 않는다면 이 사실 호투하기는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뭐 네 차례 등판은 물론이고 지난 샌디에고전에서도 splitter가 제대로 떨어지지 않거나 또 밋밋하게 들어가면서 공략당한 바 있었습니다. 이 마차도 선수에게 맞았었던 그 홈런 맞았었던 공도 바로 또 splitter였거든요.
아, 로버츠 감독은 일 차전 부진 이후에 이 부진 원인으로 이 tipping, 그러니까 투구 버릇을 짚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해결을 했다고 오늘 발표를 하긴 했습니다.
그쵸. 근데 사실 야마모토 선수의 일 차전을 다시 되짚어봤을 때 진짜 문제는 사실 뭐 tipping이라거나 뭐 다른 뭐 splitter 문제도 있긴 있겠습니다만 제구가 안 됐던 점이 제일 기본 아닐까요?
어, 그렇죠. 이 splitter가 밋밋하다는 것도 결국에는 떨어지지 못하고 스트라이크 존에 몰렸을 때 그게 장타로 연결되는 어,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치밀한 제구를 가져가지 않는다면은 이 사실 오 차전에서도 샌디에고 타선을 상대로 상당히 고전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어쨌든 다저스 입장에서도 디비전 시리즈 넘어서 월드 시리즈 우승까지 차지하기 위해서는 선발진의 한 축이 되어야 될 야마모토 선수 부활 반드시 또 필요할 것 같습니다. 내일 경기 야마모토 선수를 좀 어떻게 써야 될지 요것도 좀 고민일 것 같아요.
어, 최근 메이저리그 뭐 선발 투수들 중에서 에이스급 선수들은 칠 이닝 이상을 소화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뭐 사실 오늘 투구를 했었던 게릿 콜도 마찬가지죠.
음,
하지만 대부분은 어, 짧은 이닝을 실점을 최소화하는 상태에서 이 선발 투수를 좀 빨리 내리는 이 전략을 취하는 팀들도 많, 많거든요.
그렇죠.
야마모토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괜히 무리해서 길게 끌고 가다가 대량 실점이 나올 경우에는 이 다저스가 지금 탈락 위기에 몰려있는 상황에서 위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짧은 이닝을 던지더라도 이 실점을 최소화하는 피칭을 야마모토는 해야 되고요.
그렇죠.
로버츠 같은 경우에도 야마모토의 교체 타이밍을 굉장히 잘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조금이라도 야마모토 선수가 흔들리면 빨리 내리고 이제 불펜을 또 올려서 불펜데이로 전환할 계획도 갖고 있을 것으로 또 예상하고 있는데요. 앞서 뭐 다저스가 불펜데이를 통해서 재미를 또 많이 받고 이번 가을은 만큼은 로버츠 감독의 투수 교체가 굉장히 또 적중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좀 다저스 팬 여러분들께서는 기대하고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어, 실제로 사 차전 팔 대 영 승리 같은 경우에도 로버츠가 이제 오프너인 브레이저부터 시작을 해서 워낙에 이제 투수 교체를 잘 가져갔기 때문에 이 그런 식의 운영이 어, 다저스로서는 필요해 보인다는 말씀 전해드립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어쨌든 뭐 일 차전 부진 때문에 신뢰를 받지 못하고 있는 것은 분명하지만 이 야마모토 선수 일본 시절에도 사실 처음부터 완벽한 선수는 또 아니었고 이건 가을 야구에서도 마찬가지였거든요.
그렇죠. 야마모토는 천재형 투수와는 거리가 있는 게 사실 신인부터 이 멋진 활약을 펼치는 선수들이 정말 많잖아요.
그쵸.
하지만 야마모토는 첫 시즌부터 에이스급 활약을 펼치지는 않았었고 이게 사실은 시즌 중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음.
이 오릭스 시절에도 이 부진한 투구를 펼치는 경우가 아예 없는 건 아니었는데 그 투구 이후에 만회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의 야마모토의 커리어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다시 같은 팀을 상대했을 때 비슷한 실수를 하지 않겠다. 요거를 또 이제 일본 시절 인터뷰에서도 강조했고 또 가장 신경 써서 노력하는 점이라고 얘기한 바가 있었는데요. 본인이 만족하지 못한 투구 내용 보였다면 다음 등판에서 이걸 만회한다는 얘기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지난해 재팬 시리즈에서 보여줬던 모습이 또 바로 이랬거든요.
그렇죠. 일 차전 선발 투수로 나섰을 때 야마모토가 한신을 상대로 오 점 이 이닝 동안 칠 실점, 말 그대로 진짜 와르르 무너졌었잖아요. 하지만 절치부심하고 나섰었던 육 차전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네.
이 백삼십팔 구를 던지면서도 구 이닝 동안 탈삼진 열네 개를 잡으면서 일 실점 완투승을 거두면서 야마모토가 어느 정도는 새가슴 논란에서 벗어날 수가 있었고 이게 결국에는 대형 계약으로 이어졌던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만약에 야마모토 선수가 지난해 오릭스에서 보여줬었던 이 가을 야구 반등을 다시 한번 또 재현해낼 수 있다면 다저스 입장에서 정말 큰 힘이 될 걸로 또 보이는데요. 반면에 이 야마모토 선수가 또 무너진다면, 일찍 무너진다면 다저스 입장에서도 굉장히 좀 어려운 경기 풀어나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렇죠. 이번 시리즈에서 초반에 대량 실점을 한 팀은 이 타자들도 쫓아가기 바쁜 마음에 오히려 흔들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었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야마모토가 초반에 무너질 경우에는 시리즈를 다저스가 손쉽게 내줄 수도 있는 상황이긴 하고요.
음.
어, 야마모토의 커리어에 있어서도 만약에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굉장히 치명적일 수가 있거든요. 이 첫 해 야마모토가 뭐 부상도 있었고 뭐 서울 시리즈의 부진도 있었습니다만 결국에는 가장 중요한 포스트 시즌에서 두 번 연속 무너진다.
그렇죠.
이거를 야마모토가 만회하려면 정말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요. 일단 첫인상이 또 안 좋게 시작을 하면 남은 계약 기간 십일 년 동안 그걸 만회하기 위해서는 정말 엄청난 화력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어쨌든 야마모토 선수에게도 정말 중요하고 다저스 입장에서 정말 중요한 내일 오 차전 경기 샌디에고 팬 여러분들께서도 정말 관심을 갖고 기대를 갖고 또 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일본인 선발 투수들끼리의 이 맞대결 과연 어느 팀이 승리하게 될지 여러분들께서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면 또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저희 영상도 유익하다고 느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른 가을 야구 소식과 함께 돌아오겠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요. 오늘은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I'm ready, I'm ready, I'm ready, I'm ready to go. I'm ready to go.